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탑스칼프 회원님들 그리고 고객님들 반갑습니다. 자, 이십 년 동안 한 길만 쭉 걸어온 두피 탈모 전문가 최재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자, 모발이 많이 빠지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센터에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 중에 아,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요. 자고 나도 머리카락이 많이 베개에 묻어 있어요. 매일매일 감아도 머리가 계속 빠져요. 그러면서 하수구에 모아있는 모발을 저한테 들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머리카락이 계속 빠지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걱정이 되시겠어요. 그런데 사실 머리카락은 매일 빠지는 게 정상이죠. 하루에 칠십에서 백 가닥 정도 빠지는 게 정상인데, 근데 이게 정말 많이 빠지고 있는 건지 덜 빠지고 있는 것조차도 잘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센터에 왔을 때는 고객님의 불안한 마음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샴푸할 때 거름망에 나오는 모발을 카운팅해서 정상이라는 것을 보여드렸을 때 고객님들이 그때야말로 이제 내가 조금 편하다는 생각을 하시는데, 모발이 빠지는 원인이 이제 백 가지 정도가 넘습니다. 일단 어, 단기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만성적 문제, 그리고 잘못된 생활 습관, 또 화학적 시술, 이런 것들이 하나가 돼서 빠지기 때문에 어떠한 원인을 한 가지로 귀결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빠른 방문을 통해서 해결하시는 게 좋은데요. 일단 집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 좋지 않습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 머리를 감았는데도 저녁에 머리를 감는데 많이 빠진다거나, 자, 자고 났는데 베개에 많이 묻어 있다거나, 자, 빗질을 할 때 뭐, 빗질 사이사이에 너무 과잉하게 많이 빠지는 경우, 그리고 살짝만 스쳐도 머리카락이 우수수 빠진다고 한다면 일단 집에서 샴푸의 횟수를 먼저 늘려보시고요. 자, 그렇게 일주일을 하고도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조절되지 않을 때는 전문가에 의해서 빠르게 원인을 점검 받으시고 그 해결법을 제안받는 게 좋습니다. 머리카락 빠지는 게 맞습니다. 매일매일 빠지지만 문제는 너무 많이 빠지고 그 머리의 숫자가 줄어들 때 여러분들 탈모의 초기 증상을 경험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환경에 의해서 지금 빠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순환 상태가 문제가 있어서 빠지는 건지, 아니면 영양이 불균형해서 가늘어진 상태로 빠지는 건지, 아니면 두피에서 모발이 실질적으로 이탈하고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혼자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 네 가지의 상태에 따라서 무엇이 문제인지 원인 분석을 하시고 솔루션을 제시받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 건강한 모발 지키시기 바랍니다.